글렌베일까지? 작정했는데? 그러면은 일단은 날먹 패스를 한다는 소리거든요? 진짜 눈 부릅뜨고 잘 봐야 돼. 와, 진짜 클렌베일은 클렌베일? 어라. 미형님 어제 <laughs> 감사합니다. 어제 그 다시 보기 뭔가 엄청 심각했었던 것 같은데. 나하. 뭐지? 여기 뭐 있지 않았나? 판자 아니구나. 이러면 죽어야지. 응, 잘 가고. 그니까 저 던지기 전까지도 진짠가 아닌가 헷갈려서 던진 거거든요? 진짠지 아닌지 너무 헷갈려서 건 건데 진짜네? 이러면 저건 돌리고 있는 거고. 그러게요. 누가 캐비넷 열고 닫고 하래. 그러니까 들키지. 어? 맞았는데 분명? 일단 한 대. 두 대. 이거 최후의 일격 쓸 수 있을까? 근데 이제 이러고 나서 이제 저 친구는 되게 엄청난 이제 스텔스를 할 거란 말이죠. 클텔스? 근데 진짜 방금처럼 되게 운 좋게 찾은 거 말고는 진짜 힘들 것 같은데. 대신에 엘로디를 받네요. 일로와. 안 갈 건 말고.
근데 쟤는 왜 안 살리는구나. 안 살리는 줄 알았지. 자, 방금 클 봤죠? 뭐야? 마지막 여기 뭐 있었는데? 어? 방금 얘는 뭐지? 이상하다. 아니, 캐비넷 열고 있는데 바로 옆에서 그러고 있으면 <laughs> 이 사람들 날먹을 너무 할라 하잖아. 자, 이 친구는 자가치료 했으니까 진짜 작정하고 숨으려는 클과 작정하고 찾으려는 나와의 만남? 지훈이의 만남? 방금 왼쪽에도 있었죠? 걸고 가는 척하면서 이렇게 하면은 뭐야? 어? 어? 분명 뭐가 있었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했는데 핏자국이 이쪽으로 갔거든요? 이거는 진짜 못 찾겠다. 분명 있었는데 뭐지 이 클? 어떻게 한 거지? 거기 손 떼고 여기 안 돌리네? 설마 다 안 돌리나? 어? 저 녀석이? 요 녀석이? 간다. 감사합니다. <laughs> 짤랑. 일단 한 명. 기분 탓이고요, 기분 탓. 얘네 이제 다 안 돌릴 것 같은데? 다 스텔스 할 것 같지 않아요? 이제? 이거는 스텔스가 아닌데? 이상하다.
어? 방금 뭐가 지 혼자 튕겼는데? 이상하다. 자, 아무튼 이 친구도 잡아주고. 매그? 왼쪽으로 크게 지나간 걸로 봤는데 아닌가? 뭐 하나 일로와. 되겠냐고. 자, 걸어주고. 뭐야, 근데 처음이구나, 얘는. 쟤는 왜 처음이래? 이상하다. 아, 저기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네. 일단은 잠식을 만들어야 되니까 돌아가서 이제 클테스 하는 친구를 좀 구경해주고. 안 돌리겠지? 조용하다. 언제. 어? 저기 있다. 자, 이러면 안 조용하죠? 뭐야, 잠식 됐구나. 좋아, 잠식 됐어.
아, 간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기 있다. 자, 다시 치료하고 움직였거든요? 일로 갈까?
아, 간다!
아, 감사합니다.
어, 잠만. 어? 어, 눈이 움직여. 이상하다. 이쪽 아닌가? 개구는 어디 있을까요? 아, 다 잡긴 했는데 어디 있는 거지? 차라리 사람이라도 나왔으면 좋겠는데. 사람이라도. 어, 여기 있다. 일단 찾긴 했는데 위치 개구려. 큰일 났어. 어떻게 이렇게 나올 수가 있지? 얘네가 열쇠가 있으니까 잘하면 나가겠는데? 아, 열쇠 아니었으면은 올캐 할 만한데. 일로와. 감사합니다.
아, 간다!
와, 진짜. 아, 다 찾았다. 다 찾았어.
아, 감사합니다.
네, 올직이었습니다. 와, 진짜. 뭐야, 내 오라 본 거 맞아?